안녕하세요. 라인만드는 의사 닥터권입니다. 프로포폴로 인한 마취사고, 약물 남용 사건, 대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원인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미용 성형 영역에서 흔히 사용되는 수면 마취제에 대해서 정말 정말 궁금한 점을 쏙쏙들이 풀어드릴게요. 프로포폴은 이제 전 국민이 다 아는 가장 유명한 수면 마취제가 되었는데요. 먼저 그 수면 마취라는 게 뭔지 알아봐야겠죠? 마취는 크게 전신마취와 부위마취로 나뉩니다. 전신마취는 다시 마취제를 어떻게 몸 안으로 넣느냐에 따라 흡입마취와 정맥마취로 분류됩니다. 드라마 수술 장면에서 환자 막 마스크를 이렇게 씌우고 시작해서 나중에 막 입에 막 관이 물려있는 그런 장면 있죠? 그게 바로 흡입마취예요. 의식도 자극에 대한 반응도 호흡도 전혀 없어서 기계로 인공호흡을 시켜주는 그런 상태죠. 이때 환자가 정신이 멀쩡한데 막 입에다 막 관을 갑자기 꽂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환자를 미리 수면 상태로 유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정맥으로 이렇게 주입하는 그런 약이 바로 정맥마취제예요. 이때 잠은 자는데 스스로 숨도 쉬고 막 아프면 막 반응도 하고 그런 상태를 진정 상태라고 합니다. 이 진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진정 마취라고 하고요. 그걸 우리가 흔히 수면 마취라고 부르죠. 수면 마취는 정확하게는 정맥 마취 중에서 진정 마취를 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도대체 왜 프로포폴에 중독이 되는 걸까요? 뇌에는 잠을 이렇게 자라는 신호를 주는 물질이 있어요. 감마 아미노 뷰틸산, 흔히 가바라고 부르는 물질인데요. 이제 그만 꿈나라로 가봐. 잘 자요. 프로포폴은 바로 이 가바의 수치를 높여서 뇌의 기능을 억제시켜요. 그래서 잠이 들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때 뇌의 도파민의 조절 기능도 함께 마비가 되면서 막 많은 양의 도파민이 막 나오게 돼요. 도파민은 행복할 때 분비되는 그런 신경 전달 물질이죠. 그러니까 프로포폴 때문에 막 도파민이 막 분비가 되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마약이 도파민 분비를 촉진을 하죠. 그런데 마약류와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프로포폴은 정상적으로 사용하면 바로 잠이 들어버리기 때문에 기분 좋은 느낌을 느낄 새가 없죠. 뭐 느껴도 <laughs> 기억을 못해요. 그래서 신체적 중독성이 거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반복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맞게 되면 비몽 사몽 하면서 기분이 좋은 환각 효과를 약간 느낄 수도 있는데, 사실 이건 모든 사람이 느끼는 것도 아니고 매번 느끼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보다는 아까 프로포폴이 가바의 수치를 높인다고 했죠. 그 가바의 작용으로 인해서 잠을 아주 깊게 자고 난 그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푹 자고 나면 이렇게 막 개운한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을 못 잊어하는 그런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남용을 하는 그런 경우가 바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원장님, 저 수술할 때 헛소리하면 입 좀 막아주세요. 수면 마취할 때 헛소리를 왜 하는 걸까요? 우리가 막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뇌의 이 복잡한 연결망에 의해서 뇌의 각 부분들이 막 통합적으로 작용하는 과정이에요. 음, 수면 마취 상태에서 깨어날 때는 뇌가 이제 부분별로 이렇게 기능이 슬슬슬슬 살아나거든요. 그렇긴 한데 이 부분적으로 살아난 기능들이 통합되지는 못했기 때문에 <laughs> 논리적으로 막 말이 안 되는 그런 말, 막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마취제마다 헛소리의 유형이 조금 다른데요. 미다졸람은 효과가 이렇게 나타나고 사라지는데 몇 분 정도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몽롱한 상태에서 누가 질문을 하면 또박또박 답하는, 그런데 기억은 못하죠. 프로포폴은 조금 다른데요. 다음에 둔 말을 갑자기 툭 내뱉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일종의 취증진담 같은 거예요. 그래서 혹시 <laughs> 남친이나 여친이 수면 마취 한다 그러면 꼭 따라가세요. 진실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저한테 헛소리 할까봐 막 부끄러워서 수면 마취 못 하시겠다고요? 전혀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의료진들은 환자분들의 그런 헛소리가 너무나 당연한 생리현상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수면 마취가 잘 안 들어요. 제가 지금까지 수면 마취를 만 번은 한 것 같은데요. 확실히 평소에 술을 좀 많이 드시는 분들은 약을 많이 써도 마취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 논문에 보면 술을 많이 마실수록 여자, 그리고 나이가 젊을수록 수면 마취가 쉽게 되지 않는 것으로 나옵니다. 술 많이 마시는 젊은 여자네요. 여기저기 찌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전신마취나 수면마취 위험하지는 않나요? 전신마취는 모든 게 다 마취가 됩니다. 의식, 호흡, 움직임도 전혀 없죠. 그래서 호흡마저도 기계에 의존하는 아주 깊은 마취에 속해요. 그래서 막 어우 난 그냥 무서워서 또는 아유 아플까봐 전신마취를 하는 건 좀 약간 오버죠. 절대 움직이면 안 되는 중요한 수술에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전신마취와는 달리 수면마취는 호흡과 자극에 대한 반응이 가능한 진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마취의 깊이가 좀 상대적으로 낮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덜 위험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솔직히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수면 마취 중에서 특히 프로포폴이나 미다졸람은 호흡을 이렇게 억제하는 그런 작용이 있어요. 즉 용량이 너무 과다한 경우에는 뭐 숨을 안 쉬는 거죠. 따라서 반드시 옆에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살펴보는 그런 전담 간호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술실에는 의사 한 명, 수술을 돕는 간호사 한 명, 마취 상태를 관찰하고 조절하는 간호사 한 명, 이렇게 세 명은 꼭 필요하죠. 주의를 충분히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프로포폴을 왜 우유주사라고 부르죠? 제가 지금 방금 냉장고에서 프로포폴을 꺼내왔는데요.
정말 우유 같죠? 이거 컵에 따라 놓으면 아마 그냥 막 마실 것 같아요. 프로포폴에는 콩기름과 달걀 성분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막 이렇게 뿌옇게 우유처럼 보여요. 그런데 아무래도 콩, 달걀 뭔가 좀 왠지 잘 상하겠죠. 그래서 드물게 패혈증 같은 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해요. 프로포폴 말도 많고 좀 무서운데 다른 수면 마취제 쓰면 어떨까요? 수면 마취에는 삼총사가 있는데요. 미다졸람, 케타민, 프로포폴. 먼저 미다졸람은 프로포폴이 하, 말들이 많으니까 이제 대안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약물이에요. 장점으로는 막 과용량이 투입됐을 때 해독할 수 있는 그런 해독제가 있다는 점이에요. 단점으로는 깨고 나서 한참 아, 머리 버질어질하고 아, 몽롱하고 아, 이런 느낌이 오래가요. 또한 호흡을 억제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케타민은 통증을 없애는 장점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수면 마취들은 이제 진정 효과는 있는데 통증을 없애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이제 국소 마취를 같이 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케타민은 그 자체로 진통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진통 효과와 함께 환각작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약으로 분리되어 있고 하... 악몽을 꾸는 경우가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막 떨어지고 막 쫓기고 막 그래서 깼을 때 기분이 안 좋은 경우가 간혹 있어요. 프로포폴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약물입니다. 아나필락시스 같은 응급상황을 일으킬 만한 부작용도 거의 없고요. 약을 주면 막 바로 잠들고 끊으면 바로 금방 깨요. 어, 깨고 나서 뭐 어지럽거나 숙취도 거의 없어요. 하지만 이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호흡을 억제하는 그런 작용이 있어요. 가끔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막 프로포폴 막 혼자 맞고 그러다가 사망하는 경우가 발생하죠. 마이클 잭슨도 이렇게 사망을 했어요. 마취하다가 깰 수도 있나요?
He's all yours.
Am I supposed to be asleep right now?
All right, let's get the drapes raised right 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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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mething, something's definitely wrong, Jack. Listen to me. I can feel that.
Don't tell me you're a Nets.
I can still hear you.
Nah, Knicks all the way, baby.
Okay, I'm, I'm still awake.
Hey, they're looking good this year.
전신마취 도중에 갑자기 의식이 깨서 막 통증을 느끼는 것을 수술 중 각성이라고 하는데요. 전신마취는 이제 근이완제를 쓰기 때문에 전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의료진들은 환자가 깨어있는 줄을 전혀 모르고 막 수술을 막 째고 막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이 부분적인 기억을 하는 부분 각성은 실제로도 아주 가끔 일어난다고 합니다. 수면 마취의 경우에는 약물을 좀 줄이면 점점 진정 상태에서 벗어나서 잠에서 깨죠. 저 같은 경우에는 수면 마취 상태에서 수술할 부위에 이제 국소 마취를 따로 하고 나서 아예 그냥 깨워버려가지고 막 저랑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마취 뭐 굳이 오래 하는 게 좋을 건 없으니까요. 또는 좋은 수술 결과를 위해서 일부러 막 수술 중에 환자를 깨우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건 이제 각성 수술이라고 해요. 지금까지 프로포폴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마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모든 독은 약이라는 말이 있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뭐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마취는 통증이라는 그 공포로부터 인간을 막 정말 자유롭게 만들어준 인류 최고의 의학적 발명 중에 하나로 꼽히는 그런 발명품이에요. 안전하게 절제해서 사용을 한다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고마운 도구예요. 지금까지 라인만드는 의사 닥터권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